네, 정의당 수석대변인 이동영입니다. 건보공단 이사장 단식과 관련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. 건보공단 이사장 단식, 무책임한 직무유기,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 김용익 이사장이 노동조합 간 갈등 조정이 안 된다는 이유로 단식 농성을 한 것을 두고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. 조직 내부에 갈등이 생기면 책임자가 나서서 조정하고 합의를 모아내는 것이 기본입니다. 문제 해결이 안 돼서 단식 농성을 한다고 하면 시민들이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? 건보공단 이사장이 단식이라는 행위를 통해 마치 현재 갈등의 책임이 노동조합 간의 갈등에 있는 것처럼 여론을 호도하고 본인은 할 만큼 했다는 식의 태도는 공공기관의 수장으로서 대단히 무책임한 직무유기입니다. 한마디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건강보험공단의 갈등 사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근본적인 책임은 정부 당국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밝혀줍니다. 문재인 정부는 임기 초부터 공공부문부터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통해 민간 부분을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정규직 전환 정책에 앞서 정부가 임금 체계 문제 등 선결 과제와 연계하여 책임있게 추진하지 못했고 또한 책임있는 사회적 대화로 갈등을 조정하지도 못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정부의 책임있는 방침이 아니라 공공부문 기관장이 자율적 선택으로 판단할 수 있게 해놓으면서 현장의 혼란과 노노 갈등만 남겨놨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공공기관 콜센터의 업무는 대부분 상시 지속 업무입니다. 특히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노동자는 건강보험의 자격, 보험료, 보험급여 등 시민들의 민감한 개인정보를 취급하며 총 1000여 개가 넘는 분야의 상담 업무를 수행하는 상시 지속 업무이자 필수 업무로서 정규직 전환 대상입니다. 게다가 국민연금, 근로복지공단 등 정규직 전환을 완료한 상황에서 건보공단만 따로 미룰 이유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. 공공기관은 시민들의 공익을 담당하는 만큼 해당 업무를 민간 위탁으로 넘긴다는 발상 자체가 맞지 않습니다. 현재 건보공단의 민간 위탁 업무를 직영화하는 문제는 직원들의 처우 등 노동 문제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시민들의 권익을 보장하는 문제로서 건보공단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되는 문제라는 공통의 인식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
건보공단 노조와 고객센터 노조 사이에 이해관계 조정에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만 현재 정부의 정규직 전환 방침에 임금체계 전환 정책 등 선결 대책이 빠져 있다는 한계를 감안해서 건보공단의 공공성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대원칙에 기반한 합의점을 찾기를 기대합니다. 건보공단 이사장은 무책임한 단식을 정리하고 정부 공공기관의 책임자로서 현 갈등 상황에 대한 조정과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. 정부도 직영화 정규직 전환에 대해 책임있게 논의할 수 있도록 노사정이 참여하는 사회적 대화를 조속히 추진할 것을 촉구합니다. 이상입니다.